어울림교회 임목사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특강 자유를 위한 행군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다가가고 여러분과 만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부제목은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자, 출애굽기 특강 11장과 12장입니다. 마지막 장입니다. 하나님의 마지막 장이 임하고 있습니다. 한 절 한 절 좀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땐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라. 그러니까 쫓아내다라는 표현을 하나님께서 사용했습니다. 출애굽기 저자가 이걸 기록했는데 뭐라 쫓아내다, 내보내는 게 아니라 쫓아내는, 너무나 이제 힘들다, 너희들을 도저히 여기에 있을 수가 없다 하고 그냥 내보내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냥 내보내게 만들어 놓는 겁니다. 바로에게 10번의 기회를 줬습니다. 그러니까 9번까지 기회를 줬는데도 불구하고 바울은 흔들립니까? 흔들리지 않습니까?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집에 빠져 있는 거죠. 자기 자존심과 이런 거에 굉장히 빠져 있어서 절대 유대인들을 놓아줄 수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재앙을 통해서 유대인들을 뭐합니까? 애굽의 억압으로부터, 노예 생활의 억압으로부터 해방시키지 않습니까? 억압으로부터 해방시키는 겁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뭡니까? 억압에서부터 해방시키고 어디로 보냅니까? 광야로 보내는 겁니다. 광야 힘듭니다. 그러나 광야는 뭡니까? 은혜입니다. 여러분을 훈련시키고 변화시키는 그런 은혜의 장소입니다. 항상 행복한 것을 행복하고 잘 되는 것만 느끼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사람들을 교육시킬 때 어떻게 합니까? 아이들을 교육할 때 항상 훈계하고 가르치고 잘해준다고만 해서 아이가 잘 되지 않지 않습니까? 아이들가 잘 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훈계도 하고 교훈도 줍니다. 아이가 깨닫지 못하면 매를 대기도 합니다. 그런 것처럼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훈련시키듯이, 하나님의 백성 훈련시키듯이, 여러분을 훈련시키듯이 광야에 내보낸다라는 겁니다. 근데 어떤 광야입니까? 억압으로부터, 애굽의 이집트의 억압으로부터, 노예 생활에서부터 억압으로부터 해방하는 자유를 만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자유입니까? 진정한 자유로부터 나오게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준비까지 해주십니다. 뭡니까? 2절에 보면 백성들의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폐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더 놀라운 건 뭡니까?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하나님이 어떡합니까? 미디안 광야에서 목자하던 사람을, 그리고 80세가 넘는 노인을 위대하게 보였더라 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굉장히 약해 보이는 모세를 위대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의 종을 위대하게 끌어올리십니다. 위대하게 끌어오십니다. 약해 빠지고 연약하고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만 여러분들 어떡합니까? 끌어올리십니다. 위대해 보인다라는 겁니다. 이제는 애굽 사람들도 모세가 두려운 존재가 된 겁니다. 여기서 1절에 보면 내쫓아다라는 건 뭡니까? 아, 이건 너무너무 힘들어 라는 것도 있지만 이제 두렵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두려워진 겁니다. 하나님이 두려워져서 분명히 이집트에도 10번의 기회를 줬는데 이들은 그 기회를 모두 다 놓치고 맙니다. 그래서 마지막 재앙까지 맞게 되는 겁니다. 그 마지막 재앙이 11장 5절에 나와 있습니다. 애굽 땅에는 모든 처음 난 것을 왕이 앉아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가축까지. 가축은 이게 무슨 죄입니까? 몸종의 장자까지 이게 무슨 죄입니까? 그 리더 하나 잘못 만나니까 이집트는 파탄의 지경까지 이르는 겁니다. 이게 파탄의 지경입니다. 그래서 장자까지 모두 다 죽음으로써 만들어낸 거예요. 애굽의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을 있으리라. 이 엄청난 고통을, 결국 죽음의 고통을 맞이하는 겁니다. 장자의 죽음. 당시에 고대 사회나 중세까지도 이 장자에 대한 걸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적장자 우선이지 않았습니까? 조선 후기부터는 적장자 우선이 완전히 확고하게 돼서 적자와 장자를 합쳐서 적장자, 그러니까 적자는 본처의 아내를 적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본처에서 첫 번째 자녀를 뭐라 합니까? 장자. 둘째부터는 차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본처의 첫 번째 아들, 적장자 우선으로 했던 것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근데 고대에도 장자에 대한 거의 첫째 아들, 첫째 자녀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강했는데 그거를 하나님이 치시는 겁니다. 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집안이 무너지는, 그러니까 애굽의 모든 집안이 무너지는 그런 느낌이 났을 것입니다. 이 엄청난 고통을 결국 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10번째 재앙까지 좀 더 시간을 두시고 기다렸습니다. 근데 그들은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시행되어 버렸다는 겁니다.
자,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사람에게는 짐승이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기서 표현이 굉장히 뭐라 할까? 멋지다라고 해야 될까? 아니면 표현이 조금 뭐라 할까? 좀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다라는 표현은 뭡니까? 짖지도 않다라는, 고요하다라는 겁니다. 고요. 아무 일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개가 아무 일도 없다라는 겁니다. 뭔가 지나가는 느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애굽 땅에는 하나님의 신이 지나가면서, 하나님이 지나가면서, 하나님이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표현을 한 거겠죠. 하나님이 뭐 어느 곳에나 다 있는 것이 전지전능 하나인데 이 표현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렇게 쓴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나가시면서 장자의 죽음이 맞아지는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너희는, 자, 3절에 보면 이건 12장 3절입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가 각자가 어린 양을 취할지니. 희생양이죠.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어린 양이란 표현은 신약에도 많이 나옵니다. 누구를 상징합니까? 예수님. 심판을 막기 위한 예수님의 희생, 십자가 사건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희생을 맞이하게 되죠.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는 회복을 얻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어린 양을 준비합니다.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의 수를 따라서 하나를 취하라. 이웃도 배려하고 공동체를 배려하는 그런 의식을 굉장히 중요시했다라는 겁니다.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뭔가 출애굽을 하기 전에 엄청난 희생이 따릅니다. 뭔가 변화의 물결에 희생이 따릅니다. 우리 가장 큰 변화의 물결이 뭐였습니까? 프랑스 혁명. 이 프랑스 혁명은 귀족과 왕족들의 억압에서부터 상인층과 상공시민층과 백성들이 모두 다 벗어나길 원하는 겁니다. 이 아무도 살 수 없는, 정말 행복이 없는 이런 생활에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겁니다. 억압에서부터의 자유죠. 우리가 차라리 이렇게 죽느니 차라리 자유를 얻고 죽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앙시아니즘이 있었던 연도가 1789년 7월 14일 바스티유 감옥을 습격하면서 프랑스 대혁명이 시작됩니다. 바스티유 감옥 뭐였습니까? 군주제의 상징, 억압의 상징, 왕에 반대하는 사람들에게 왕권에 반대하거나 자유를 외쳤던 시대에 사람들을 넣었던 그 감옥을 습격하면서 어떡합니까? 프랑스 혁명이 시작되죠. 지금은 프랑스 국경일입니다.
모두 다 평등하기 원했던 혁명. 지금 출애굽도 뭡니까? 이집트에서 나오고 싶은 역사적인 사건, 굉장히 큰 사건입니다. 이 이집트의 모든 노예가 다시 나온다라는 건 엄청난 사건입니다. 그리고 가나안이 있는 땅으로 하나님이 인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유를 향한 발걸음이 시작되는 거죠. 그 발걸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우리를 훈련시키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고난과 시련을 주십니다. 이건 우리가 고난과 시련을 보기보다는 뭡니까? 훈련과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한다면 반드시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이건 뭡니까? 돈이 없었는데 금과 은을 모으게 만드셨고 그걸 통해서 준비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789년 프랑스 혁명처럼 모든 국민들이 일어나 뭘 얻어냈습니까? 자유와 평등, 그리고 국민을 위한 정부, 국민을 위해 존재하는 정부. 이게 뭡니까? 사회계약설 아닙니까? 사회계약설. 국민을 위해서, 시민들을 위해서 존재한다. 정부는. 그 정부가 시민의 자유권을 침해한다면 그 정부는 존재 가치가 없다. 그러면 저항할 수 있다. 당시에 이 시민혁명이 바탕이 됐던 사상들이 발전하지 않았습니까? 로크의 사상, 루소의 사상, 사회계약설 이런 것들이 발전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계몽사상을 통해서 시민들이 발전하는 그 원동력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 유대인들이 이집트를 나올 수 있었던 건 뭡니까? 바로 하나님에 대한 메시지와 사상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상. 우리 기독교인들은 그리스도교인들입니다. 그리스도교인. 뭐 어떤 영상에서는 유대교와 그리스도교를 구분 못하던데 그리스도교는 그리스도를 섬기는 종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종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신이면서 사람의 모습으로 왔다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게 뭡니까? 기독교입니다. 기독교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붙잡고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붙잡고 나가는 것이지 이념을 붙잡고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오로지 뭡니까? 예수. 예수뿐입니다. 예수가 여러분을 변화시키고 여러분을 훈련시킬 것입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희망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을 인도하는 모습이 될 겁니다. 사도 바울도 어땠습니까? 재판을 받으러 갔습니다. 근데 그 재판 과정과 뭐 40명이 넘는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죽이겠다, 암살하겠다, 배신자다.
어떻게 예수를 따라갈 수 있느냐 하면서 우리가 예수를 죽였는데 예수는 메시아가 아니다. 유대인들에서도 갈등이 많았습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달기 전에 뭐였습니까? 예수가 메시아가 아니냐. 근데 신분이 천하지 않느냐. 그러면 메시아일 수 없다 하면서 이 신분을 따지는 그런 모습도 보였고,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를 희생양으로 삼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안에 예수님을 바라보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모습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런 것처럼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신 것처럼 우린 예수님의 길을 걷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이나 예수님의 그 골고다 언덕을 오른 고통보다 우리가 더 심한 고통을 당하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 광야로 나가는 우리의 믿음, 그런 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하나님이 다 채워줄 것이다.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맡기면서 나는 뭐 하는 겁니까? 행동하는 겁니다. 그냥 전진해 보는 겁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우리의 자세인 겁니다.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에 바르라고 했습니다. 12장에 뭡니까? 상징입니다. 양의 피를 문설주에. 그 밤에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이 무교병은 뭡니까? 무교병은 발효를 시키지 않은 빵, 그러니까 딱딱한 빵입니다. 밀가루랑 기름을 만든 딱딱한 빵입니다. 왜? 급하니까 발효를 시킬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발효를 시키지 않고 딱딱한 빵과 쓴 나물을 먹으면서 이 이집트의 힘든 생활을, 이 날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이게 뭐가 되는 겁니까? 유월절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날부터는 무교절이 되죠. 그런 것처럼 이 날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뭔가 상징적인 모습으로 우리가 가난했던 모습을 기억하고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지 않습니까? 기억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고통스러웠던, 내가 훈련받았던 그 날을 기억하면서 뭐 하는 겁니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뭐 좌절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그래서 우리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포기라는 단어는 잘 모르겠다. 배추를 썰 때 포기하는 그 포기, 1포기, 2포기 이런 세는 포기밖에 모르겠다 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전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붙잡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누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하나님이 계십니다. 성령님이 계십니다. 이들을 통해서 이 하나님을 붙잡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 때와 장소를 가져 기도하고 무슨 거대한 뭐 교회 안에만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그 자리에서 기도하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한다면 그곳이 신성한 곳입니다. 성스러운 곳입니다. 그곳에 진정한 예수님을 만난다면 성스러운 곳입니다. 우리 성도 간의 교제를 강조하는데 성도 간의 교제는 나눔과 하나님의 복음을 전한 것에 있습니다. 주변에 복음을 전하고 나누어 준다면 이것도 하나의 성도 간의 교제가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그 숙주나물 있지 않습니까? 숙주나물. 숙주나물 보면 이제 쓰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는 나물 중에 하나입니다. 뭡니까? 우리 세종대왕에 굉장히 충신이 하나 있었습니다. 신숙주라고. 음? 한글을 창제하는데도 굉장히 많은 애를 썼습니다. 이게 이 집현전 학자들도 뭐 했습니까? 한글 창제를 반대하는 사람이 있었고 찬성하는 사람이 있어요. 반대하는 사람들은 막 석고대죄하면서 막 아니 되옵니다. 백성들이 글을 알면 재앙이 임합니다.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 그러니까 그때도 막 그 허풍 떠는 그런 것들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세종대왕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백성들이 글을 알아야 뭔가 합니까? 뭔가 전달되고 좀 더 잘 살 수 있고 라는 것을 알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농업기술이나 이런 거를 한글을 통해서 전파시키는 그런 업적을 남기지 않았습니까? 우리 세종대왕이 많은 업적이 있는데, 근데 이 신숙주가 세종대왕의 아들이 누굽니까? 문종인데 문종이 빨리 죽지 않습니까? 문종의 또 아들이 있지 않습니까? 단종. 단종을 죽이는데 앞장선 사람이 누굽니까? 신숙주입니다. 그러니까 집현전의 학자들이 모두 다 단종을 지키려고 했는데 신숙주는 실리를 추구한 거죠. 배신을 추구한 겁니다. 배신. 그래서 나물 중에서 숙주나물, 쓴 나물을 숙주나물로 이름 지으면 백성들이 아, 신숙주를 보면 쓰다, 쓰다 그런 느낌이 든다. 어떻게 어린 단종을 저렇게 잔인하게 죽을 수 있냐. 수양대군과 함께. 그게 바로 신숙주 아닙니까? 그런 것처럼 쓴나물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경험해왔던 과거를 그때는 너무 힘들었어 라고 하지만 우리는 그때를 기억하면서 지금의 원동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디딤돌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이때는 힘들었지만 그래도 뭔가 힘들었어. 그러나 우리가 극복해낼 수 있었어 라는 거. 그것이 우리에게 뭐가 되는 겁니까? 기록이 되는 겁니다. 경험이 되는 겁니다. 우린 지식은 이성을 통해서도 얻기도 하지만 경험을 통해서도 얻기도 합니다. 경험을 통해서 아, 이런 것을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좋은 거야 라는 겁니다. 우리가 경제학자들도 뭘 예측할 수 없습니까? 시장을 예측할 수 없습니다.
맞는 것도 있고 틀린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그들도 예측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 경제학자들은 모두 다 부자가 됐을 겁니다. 뭐 예측이 가능하니까. 그러나 여러분 알고 있지만 경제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경제학자들도 부자가 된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 것처럼 뭡니까? 시장은 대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대응하지 않습니까? 의지하지 않습니까? 시장은 대응하는 겁니다. 지금 상황을 대응을 하는 겁니다. 즉 경기가 안 좋아? 그럼 경기 안 좋은 대로 다는 거지. 뭐 기자들도 예측하지 않습니다. 뭐 경기 안 좋다면 뭐 엄청나게 안 좋은 것처럼 막 써대고, 기자들 막 공포에 막 경제 상황을 써대고, 뭐 좋으면 과잉으로 막 과장해서 써내고 경제 뉴스를. 그래서 이제 기사가 눈에 띄게 하려고 엄청나게 애를 쓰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뭡니까? 우리가 그 상황을 대처할 수 있는 지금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누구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에 의지하면서 지금의 고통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성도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여기에 눈에 띄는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자, 12절에 보면 내가 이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의 짐승을 막 넣었다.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 신은 있지도 않은 신들이죠. 신은 누구밖에 없습니까? 하나님밖에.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 신은 있지도 않은 신이지만 이 상징적인 의미로 하나님께서 이게 잘못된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13절에 보면 내가 애굽 땅에 칠 때 그 피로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니라. 내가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라. Pass over 한다라. 유월절이라는 한자가 뭡니까? 넘어간다라는 거죠. 넘어간다라는, 너희를 구별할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도 뭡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을, 진정한 그리스도인을 구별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그 전까지 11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신약 성경에도 이거 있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감옥문을 열어주고 천사가 와서 너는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나아가라. 그 베드로가 한 일이 뭡니까? 예루살렘 회의에서 베드로를 살려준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베드로가 교회의 수장이기 때문에 베드로가 얘기를 합니다. 이방인에게 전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걸 분명하게 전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리에 띠를 띠고 발을 신고 기다리게 하시는 겁니다. 심판의 날을 기다리게 하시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입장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준비하는 그런 신부된, 신랑을 준비하는 그런 신부된 입장으로서 기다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신부는 여자를 뜻하는 게 아니라 기다리는 사람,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 우리는 예수님 앞에서 모두 다 뭡니까? 신부입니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깨어있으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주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기다리는 주의 성도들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주의 말씀을 보고 주를 따라가며 주를 닮아가며 주를 의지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일이 겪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묵상할 수 있는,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이 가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혼란스럽고 아무리 무서운 일들이 많을지라도 하나님 그 속에서 희망과 하나님의 어두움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그 어두움을, 하나님을 통해서 어두움을 이겨나갈 수 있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들의 고통을 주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아픔을 주께서 바라보시고 그들의 손을 잡아주시옵소서. 이 전쟁들이 끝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가 따라갈 수 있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준비하는, 주의 날을 준비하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신적인 고통이 있습니까? 악한 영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그들은 두려워할 것입니다. 그리고 질병에 시달리는 분들이 있습니까? 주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의 이름을 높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위해 식탁 위에 음식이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걷는 그 걸음걸이마다 지켜주시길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립니다. 건물 없는 교회, 어울림교회 말씀 창고였습니다.